사람의 입속에서 호화 <laughs> a 나오는 무언가 그런데 <laughs> 한 여성에게 그것을 직접 구경하라는 명령이 떨어지죠 결국 방 안으로 들어간 여성은 이 괴생물체와 마주하게 되는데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 걸까요? 1983년 지구로 귀환 중인 우주비행사들 <laughs> 그런데 이상함을 감지함과 동시에 추락이 시작됩니다. 결국 불시착은 막을 수 없었고 비행사들의 운명은 피투성이가 된채 의식불명과 파멸의 시작이었는데. 그로부터 몇주 뒤, <목소리> 과잉 진료로 인해 열린 한 위원회 <목소리> 의사 클리모바는 <목소리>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켜보는 누군가, 이어서 남자는 그녀에게 다가가는데, 해령의 직책을 가진 남자는 환자를 봐달라는 말과 함께. 그녀의 문제를 모두 해결해 주겠다 말하죠. 결국 헬기에 올라탄 그녀는 <목소리를 지켜주신> 아주 조금의 정보로. <목소리도> 이것이 국가 기밀임을 눈치챕니다. 이후 고 도착한 한 연구소. 한격리소 안에는 <목소리도> 최면 치료가 진행 중이었죠. 그런데 치료 대상자가 이전 본 우주 비행사 배시냐 코프 중령입니다. <목소리나> <목소리나> 그는 연구원을 농락하는데이에 <목소리나> 곧바로 안으로 들어서는 클리모바 <목소리나> 그녀 역시 수학은 없는 듯 보였지만. закончила. 필요한 모든 것을 알아낸 후였죠. 직후 하루 묵을 밤을 배정받은 클리모바 잠이 오지 않던 그녀는 조깅을 나오는데 무리를 마주칩니다. 다행히도 무사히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대령의 부름에 다시 연구소로 가게 된클리모바그런데 잠에 든 중령의 몸에서 괴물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며 앞선 사건이 벌어졌던 것이죠. 결국 패닉에 빠진 클리모바헌데 대령이. 그녀에게 새로운 임무를 부탁합니다. 결국 연구를 지속하기로 결정한 클리모바 그녀는 남자 속 괴물의 섬뜩한 공격성과 둘이 완벽한 공생관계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런데 이곳의 책임 연구원 리겔이 헛세를 부리기 시작합니다. 토나 이에 개의치 않고 그에게 들은 정보로 중령의 자식을 찾아보는데 정말로 그에게는 숨겨진 아들이 있었죠. 리에즈톤.

클리모바로부터 이전 면담의 목적을 듣게 되고 다시 찾아온 방. 그녀는 괴생물체가 장난감에 반응하는 것을 캐치하자. 이번엔 직접 안으로 들어가 보려 하는데. 이에 네 복장을 갖춘 뒤

괴물과 중령이 동화되었다는 사실까지 알아낸 클리모바 이후 아픈 몸을 이끌고 CCTV를 보러 온 그녀는 또 다시 리겔의 견제를 받게 되지만 오히려 그를 압박하며 숨겨진 정보에 다가서게 되죠 밤이 다가오자 약을 처방받은 중령은 그대로 격리실로 이동되고. 그에 맞춰 이동하는 리겔과 숨은 클리모바, 그녀가 도착한 곳은 창살이 가득한 숨겨진 장소였는데, 리겔에게 망원경 하나를 받은 그녀는 이제까지 알지 못했던 끔찍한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괴물의 섭취원은 범죄자들이었던 것 다음날 중령을 찾아온 클리모바 그녀는 이제껏 숨겨온 정보를 말해주며 그와의 비밀작전을 계획합니다. 이에 중령은 밤이 되자 이번엔 약을 삼키지 않았죠. 직후 감시하는 간호사를 꼬셔낸 뒤, TBD 부품 하나를 챙기고 움직이는 중령 클리모바 또한 이동하던 중. 무사히 합류합니다. 이어서 가져온 부품을 이용해 경비원의 눈을 피해 이동하는 두 사람. 그녀가 보게 된 것은 중령의 세세한 정보와 시체가 된 범죄자들이었죠. 이어서 중령이 숨겨오던 비밀까지 듣게 되는데 그리고 보게 된 것은 시체와 다름없어진 중령의 파트너, 그는 그녀에게 살려달라 부탁하지만 클리모바는 냉정합니다. 직후 대령에게 불려온 클리모바. 나도 라 대령의 진짜 목적은 <목소리> 괴물의 분리가 아닌 비화였죠. 우 대령은 클리모바를 괴물의 식사 자리에 데려옵니다. <목소리> 이윽고 범죄자 두 명이 던져지는데. <목소리> 녀는 이것을 방관하지 않습니다. 직접 우리 안으로 들어온 클리모바는 괴물과 동화된 중령의 의식을 깨워내죠. 그런데 그때 문제자의 트롤로 인해 식사는 진행되고 맙니다. в е ш н и к о может управлять? Пока нет. к л и м о а 는 통제할 수 없음을 말하지만. 무기 포기할 수는 없는 대령. 다음 날 클리모바를 찾아온 리겔. 그런데 그녀는 왜냐? 괴물을 분리할 방법을 말해주며. 리겔에게 배신을 이야기하죠. 의사의 양심이 걸린 리겔은. 니었주이나 물건까지는 전달해주려 하는데. 여 플리모바가 선을 넘어버리고. 지 그대로 중령을 찾아온 둘. 그녀는 중령에게 계획을 말해주며 탈출을 도모하지만. 중령의 마음은 이미 꺾였습니다. 알렉세이 к 스 н с т а н через неделю семь л е 허나 아들의 생존을 이야기해주며 결국 탈출을 시도하는 둘 이어서 리겔은 위원회에 이제까지의 실험을 모두 실토하죠 허나 얼마 가지 않아 대령이 눈치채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먼저 찾은 것은 리겔 스토리야 <laughs> 클리모바와 중령은 배웅팀에게 발이 붙잡힌 상황 이에 중령은 괴물과의 분리약을 사용하여 군인들을 도륙내기 시작하죠 그 사이 중령을 차에 태워 도망치는 클리모바 그러나 괴물과 분리된 중령의 몸 상태는 급격히 나빠지고 결국 멈춰서게 되는데 어느새 괴물을 정리하고 다가온 대령이 둘 앞에 다가옵니다. 이대로면 모두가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상황. 과연 클리모바와 중령의 운명은 어떤 끝을 마주하게 될까요? 2020년 개봉한 영화 스푸트닉은 기대에 따라 만족도가 많이 달라질 것 같았던 작품이었습니다. 외계 공포물로 유명한 에이리언 시리즈를 떠올리게 했던 이 영화는 다른 작품들과는 다르게 괴생물체가 인간과 공존해야만 한다는 차별점을 가지고 있었죠. 이는 매우 흥미로운 부분으로 다가왔으며 그것을 풀어내는 과정 역시 볼만했다는 생각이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하지만 러닝타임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는 없었는데요. 그 이유는 개연성의 부족에 있었죠. 주인공 클리모바가 사람의 목숨을 우선시한다는 점은 전개 내내 보여지고 있었지만 갑자기 보여지는 중년과의 납득되지 않는 감정선은 당황스러운 전개였으며 그녀를 경계하던 리겔의 변화 또한 이해되기 어려웠네요. 여기까지 외계인을 소재로 신선한 전개를 보여줬던 영화 스푸트닉은 크리처물이나 에이리언 시리즈 등을 재미있게 보신 분들께 추천드리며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뷰어썸이었습니다.